한 회사의 구내식당 주방. 점심시간을 앞두고 조리실은 재료 준비로 분주합니다. 바닥엔 물기가 흥건하고 호스도 널브러져 있는 게 무척 산만한데요. 한꺼번에 많은 양의 식자재를 꺼내든 건 아닐까요? 바로 그때! 식자재 상자로 시야를 방해받은 작업자는 미끄러운 주방 바닥에 그대로 미끄러져 크게 다쳤습니다. 호스는 바닥에 두지 않고 릴 호스를 사용합니다. 조리실 바닥에 남아있는 기름기, 물기, 음식물 찌꺼기 등은 즉시 제거합니다. 트렌치 덮개는 반드시 덮어놓고 미끄럼 방지 장화를 착용합니다. 미끄러짐 주의, 넘어짐 주의 등 안전보건 표지를 부착하고 주의합니다.